연방중앙은행이 앞선 예고대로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로 인상했습니다. 중은이 기준금리를 올리기는 이천십팔 년 시월 이후 처음입니다. 캐나다의 기준금리는 이천십팔 년 시월 이후 일 점 칠오 퍼센트로 유지되다 코로나 팬데믹이 터진 이천이십 년 삼월 한 달 동안에만 연속 내려가며 영 점 이오 퍼센트까지 낮아졌습니다. 이후 최근 들어 계속된 물가 상승으로 금리 인상 압박이 이어졌지만 동결해오던 중은은 하지만 지난달 인플레이션이 오 점 일 퍼센트에 달하자 치솟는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기준금리를 현행 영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올린 영 점 오 퍼센트로 인상했습니다. 이번 기준금리 인상으로 변동 모기지 금리와 line of credit 등 신용대출금리도 오르게 됩니다. 문제는 앞으로도 인플레이션이 더 가중될 거란 겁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때문입니다. 중은은 석유와 비료, 천연가스 등 원자재 가격이 폭등하며 에너지 가격을 상승시켜 국내 인플레이션이 지난 일월의 예상보다 단기적으로 더 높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올 일 분기 인플레이션 전망치인 오 점 일 퍼센트보다 더 오른다는 겁니다. 이 때문에 향후 기준금리를 더 인상해 유동성을 줄이는 방식으로 뛰는 물가를 잡을 전망이 커지고 있습니다. 다만 추가적인 금리 인상과 양적 긴축의 시작 시기는 경제와 인플레이션 목표 달성에 따라 결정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외 중은은 우크라이나 침공이 불확실성을 야기하면서 전 세계의 인플레이션을 가중시키는 데 더해 부정적인 심리 충격과 새로운 공급망 혼란으로 글로벌 성장에도 압박이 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추가 금리 인상 여부는 다음 달 십삼 일에 열리는 차기 통화 정책회의에서 결정됩니다. 한편 기준금리 인상으로 인한 주택시장 전망에 대해 전문가는 물가를 억제하고 주택시장 진입을 줄이는 효과는 있지만 집값 상승을 멈출 순 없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 년 넘게 이어진 코로나십구 대유행이 정점을 지나고 방역 규제도 풀리면서 정부와 기업들이 출근 정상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재택근무에 익숙해져 있는 직장인들의 사무실 복귀도 머지않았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시는 재택과 사무실 근무를 병행하는 하이브리드 모델을 유지하고 있지만 삼월 이십일일까지 전원 복귀를 명령했습니다. 육만여 명의 온주 공무원도 어제 자발적인 출근에 이어 사월 사일부터는 일주일에 최소 삼 일은 사무실에 출근해야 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부의 직장 복귀 신호를 시작으로 기업들도 출근 정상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씨아이비씨 은행은 이달 이십일일까지 사무실에 복귀할 예정인데 재택근무와 사무실을 병행하는 하이브리드를 도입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이달 안에 직장에 복귀하는 기업들이 늘어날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많은 회사들이 하이브리드 방식을 도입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미 몇몇 회사는 개별 작업 공간을 줄이고 대신 팀원과의 협업을 위한 프로젝트 공간을 늘리고 있습니다. 또 직장에 복귀하는 직원들의 정신건강과 웰빙을 위해 더 편안하고 유연한 직장을 만드는 데 중점을 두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반면 재택근무를 무기한 연장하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코로나 시기 재택근무 전환하면서 직원들이 외곽이나 타주, 심지어 다른 나라로 이주하기도 했지만 재택근무가 일종의 복지 문화로 자리 잡으면서 인재를 빼앗기지 않거나 영입하기 위해 백 퍼센트 재택근무로 전환하는 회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재택근무 회사가 아니고 고용계약서에 재택근무 조건이 없다면 직원들은 회사 요구에 따라 출근을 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직장 복귀를 거부하게 되면 해고 사유가 되고 퇴직금도 받지 못할 수 있다고 전문가는 설명했습니다. 한편 지난해 직장인 응답자의 절반이 넘는 오십오 퍼센트가 재택근무를 선호한다고 밝혔지만 한 연구에선 캐나다 직장인의 재택근무 시 생산성이 낮아졌고 사무실에 있을 때보다 더 적게 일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의 비극 속에 국제유가가 오르며 전국의 휘발유와 디젤 값도 치솟고 있습니다. 전문가는 온타리오주 광역 토론토의 휘발유 값이 내일 칠 센트 오른 백육십칠 점 구 달러까지 오른다고 전망했습니다. 또 원유가 배럴당 백이십 달러까지 오르며 휘발유 가격도 향후 몇 주 안에 일 달러 구십 센트 또는 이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경유 가격도 상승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경유값은 식품 가격 인상으로 이어지는데 경유 가격이 이번 주 들어 오늘까지 오 센트, 내일은 칠 센트가 더 오를 전망입니다. 때문에 향후 몇 주 또는 몇 달 동안 식품 가격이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까지 오를 수 있다고 전문가는 경고했습니다. 이처럼 기름값이 폭등하자 브램튼 시장은 사월 일일로 예정된 탄소세 인상을 일시 중단할 것을 연방정부에 촉구했습니다. 매우 어려운 시기인 만큼 국민들 가정에 새로운 부담이나 새로운 세금을 부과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오늘 서부 텍사스산 원유는 배럴당 백십일 달러를 넘어 거의 팔 년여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온타리오주 필 지역에서 이틀 연속 총기 사건이 발생해 두 명이 숨졌습니다. 어제 오후 두 시 사십 분 브램튼 휴론타리오 스트리트와 완레스 드라이브에 있는 집 앞에서 이십 대 남성이 총에 맞고 그 자리에서 숨진 데에 이어 오늘 새벽 다섯 시 이십 분엔 미시사가 포멘테라와 아퀴텐 애비뉴에 있는 주택가에서 이십팔 세의 남성이 숨졌습니다.
어제 발생한 브램튼 총기 사건과 관련해 경찰은 초동 수사 중이라며 사건에 대해 구체적인 내용이나 용의자에 대해선 밝히진 않았지만 범죄 현장에서 차량 한 대가 도주해 조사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미시사가 사건과 관련해 경찰이 조사 중인 가운데 총격이 집 앞에서 발생했는지 아니면 밖에서 발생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vancouver 공원위원회가 코요테에 대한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위원회는 코요테가 보통 삼월 중순부터 사월까지 새끼들을 낳고 키우기 때문에 더 예민한 데다가 먹이를 찾기 위해 밤낮을 가리지 않고 vancouver 공원 곳곳에서 활동해 자주 목격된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이 시기 애완동물이 코요테 새끼들을 찾게 해서는 안 된다며 산책 시 반드시 목줄을 하고 코요테를 맞닥뜨리면 서서히 뒤로 물러서며 소리를 지르고 몸체를 크게 만들어 쫓아내며 코요테는 물론 야생동물에게 먹이를 줘서도 또 음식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려서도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해 스탠리파크에선 사람이 주는 먹이에 길들여진 코요테들이 어린이를 포함해 수십여 명을 공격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온타리오주 정부가 고트랜짓과 광역 토론토, 해밀턴 지역을 연결하는 환승요금을 부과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오는 십사일부터 바로 적용되는 프로그램은 미시사가 마이웨이와 욕지역, 더럼과 밀튼, 옥빌과 해밀턴, 벌링턴과 베리 트랜짓까지 포함되는데 토론토는 티티씨는 제외됐습니다. 이에 조성훈 온주교통부 부장관은 어제 기자회견에서 온주 전역 서민들의 교통요금 부담을 줄여주기 위한 조치라며 토론토 대중교통위원회와도 논의 중이라고 밝혀 협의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이외에 저소득층을 위한 추가 요금 할인이 십사일 필지역부터 시범 운영되고 십 대 학생과 대학생 프레스토 카드 할인도 사십 퍼센트까지 늘어날 예정입니다. 오는 유월 이일 총선을 앞둔 온주 정부가 앞서 자동차 번호판 스티커 갱신 비용과 고속도로 통행세를 폐지한 데 이어 대중교통 요금 부담을 줄이고 있습니다. 어린이 유해가 매장된 원주민 아동 기숙학교가 또 발견됐습니다. 알버타주 북부 카페웨노 원주민 마을에 있는 구루어드 미션 기숙학교 터에서 아동 시신 백육십구 구가 묻힌 것으로 추정되는 매장지가 나왔습니다. 구루어드 기숙학교는 지난 천팔백구십사 년부터 천구백오십칠 년까지 운영된 곳으로 탐사 작업을 주도한 알버타 대학 고고학 팀과 원주민 단체는 일 단계 작업에서 이런 결과가 나왔다며 탐사 지역을 넓혀 추가 작업을 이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캐나다의 어두운 과거사인 원주민 기숙학교 아동 유해 매장은 지난해 오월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캠룹스에서 첫 발견된 이후 전국 각지에서 천삼백 구 이상이 잇따라 밝혀지고 있습니다. 캐나다 전국에서 코로나십구에 걸려 병원에 입원하는 환자가 꾸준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기준 전국 병원의 입원 환자 수는 오천백십사 명으로 일주일 전보다 십육 퍼센트, 위중증 환자 수도 육백십일 명으로 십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주별 병원 입원 환자를 보면 퀘벡과 알버타주가 여전히 천 명 이상이고 온타리오와 브리티시 콜롬비아주는 세 자릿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망자는 일주일 동안 사백구십칠 명이 숨지며 칠 일 전 대비 사 퍼센트 증가해 지금까지 삼만 육천오백구십오 명이 희생됐으며 이들 대다수가 퀘벡과 온주에서 나왔습니다. 캐나다의 이 차 백신 접종률은 팔십 점 공육 퍼센트로 비씨 팔십일 점 칠이 퍼센트, 온주와 퀘벡주도 각각 팔십 점 사구 퍼센트와 팔십 점 삼칠 퍼센트로 전국 평균보다 높았지만 알버타주는 칠십사 점 팔팔 퍼센트에 그쳤고 뉴펀들랜드 앤 라브라도주가 구십 점 육일 퍼센트로 캐나다에서 접종률이 가장 높았습니다.